안녕하세요. 그다음에 제가 저번에 그거 찰쌀떡 그거 꿀수님 추천 찰쌀떡 만드는데 그거 못 보여줬잖아요. 그거 이유는요. 갑자기 제가 이거 꺼내고 다시 영상을 켜려고 했는데 이게 갑자기 제가 모르고 저장 버튼을 눌러버려서 중간에 꺼졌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저번에 만든 액괴를 한번 소개했습니다. 이게 진짜 탱글탱글하고 살짝 찰쌀떡 같은 느낌도 들긴 들어요. 그리고 랩도 진짜 잘 되고요. 손에는 어머야, 죄송합니다. 카메라가 흔들리죠? 절대 안 먹고요. 오케이. 진짜 잘 완성됐습니다. 저는 지금 화면에 있는 색깔보다 분홍색이 살짝 더 밝습니다. 네, 저는 이거 찰쌀떡 이거 잘 만들어줬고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오늘은 그 출처는 제가 잘 몰랐고요. 어쨌든 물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준비물은 물, 물풀, 액괴, 진짜 액괴. 네, 한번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자기가 할 만큼의 물을 넣어줍니다. 저는 이 정도 하겠습니다. 조금만 덜어줄게요. 이 정도 좀 하고요. 이 정도 하고요. 이렇게 이 정도 좀 하고요. 그리고 우선은 물을 담고 이게 물에 물풀을 넣어줍니다. 물풀의 양은 3분의 1, 4분의 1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이거 물풀을 거의 다 썼는데 조금 다 써서 그런지 조금밖에 안 나오네요. 여기 있는 물풀 여기다가 아까우니까. 어머야, 제가 좀 많이 넣었네요. 제가 이런 거 물건을 많이 아껴서요. 저는 이렇게 물건을 아끼는 걸 좋아합니다. 카메라 흔들린 점 죄송합니다. 그냥 물에다가 물풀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저는 조금만 물을 더 넣겠습니다. 이렇게 물풀을 넣고 섞어줍니다. 물풀을 넣고 섞어주었으면 진짜 액괴를 넣어줍니다.
저는 조금 이것보다 이 정도? 근데 이 정도 원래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쯤, 이 정도보다 조금 더 많이 넣으셔야 되거든요. 아주 조금? 제가 한 양이면 한 이 정도쯤 조금 더 넣어야 되는데 저는 액괴를 조금만 <gasps> 넣겠습니다. 제가 모르고 조금 넣어버렸는데 하겠습니다. 저는 액괴를 넣어줬고요. 액괴를 넣고 섞습니다. 이거 물은 그냥 물입니다. 아이폰 물 아닙니다. 그래 넣고 섞어줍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붕산물을 만들 건데요. 붕산 가루를 안 쓰고 만드는 거예요. 다음에는 붕산가루를 안 쓰고 붕산가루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액괴를 넣고 계속, 계속 섞으시면 초점 안 맞죠? 이거 잘 보기 힘드실 때 죄송합니다. 계속 섞으면 이렇게 뭉치면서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만져보겠습니다. 손에는 안 묻고요. 이렇게 살짝 뭐랄까 탱글탱글하고 살짝 느낌은 부드러운 느낌? 살짝 느낌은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게 살짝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물을 조금 더 넣겠습니다. 다 완성은 안 됐습니다. 저는 물을 넣고 조금만 섞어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물을 넣고 섞어 왔거든요. 근데 이게 그렇게 시간을 오래 걸리지 않고요. 이게 누구 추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물액깨예요. 이거는 물액깨, 오늘 물액깨를 만들었고요. 이거 출처는 이렇게 만드는 사람이 많은데 이거 출처는 누군지 잘 모르겠고요. 이게 진짜 물이 물액깨 같습니다. 물액깨. 네, 저는 이렇게 액괴를 조금 더 넣었고요. 만약 저처럼 만들으셨는데 물액깨가 안 되는 사람들은 액괴를 조금 더 넣으시니까 액괴를 한 액괴를 만드실 때는 한 이 정도, 잠깐만요. 오, 섞이지. 한 이 정도보다 조금 더 많이, 한 이 정도쯤을 써셔야 됩니다. 그냥 보통 크기, 원래 크기로 만드시려면 액괴를 이렇게 많이, 이 정도 쓰셔야 되니까 이거는 액괴를 많이 쓸 거고요. 이거는 액괴가 조금 많이 많이 들어가니까 물액괴를 만드시려면 액괴를 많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거 할 때 말했듯이 붕사물을 만들 거고요. 다음에는 붕사물을 만들 겁니다. 붕사물을 만들 거고요. 붕사가루를 안 쓰고 만드는 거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제가 이거 한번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완성된 거는 이렇게 됐고요. 이게 진짜 물액괴 같이 이렇게 잘 흘러요. 랩은 잘 안 될걸? 안 되나? 잘 모르겠고요. 이게 딸기몽에 이거 찰쌀떡과 이 물액괴, 아니, 네, 이 물액괴가 있거든요. 탱탱한 건 당연히 이 물액괴가 더 탱탱하겠죠? 근데 이게 보시면 이게 랩이 당연히 이거는 이게 살짝 차가워요. 건조해놔서 탱탱한 이게 더 탱탱하고 이게 금방 만들었을 때는 진짜 좋고요. 저는 이거 두 개 다 추천하고요. 이 물액괴도 진짜 진짜 좋으니까 이거 두 개 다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그럼 이때까지 발동버스나 안녕.